익명을 요구하신 분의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썰입니다.
또 익명이네 또.
제 모든 것을 앗아간 사람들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왜?
십 년째 한 장소에서 순댓국집을 운영하고 있을 때였어요.
사장님, 얘기 들었어요? 요 앞에 일 층에 순댓국집 들어온대요.
뭐라고? 아니 그 사람들은 상도덕도 없대? 맞은편에 같은 메뉴 장사를 한다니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아, 그게 이 호점이구나.
그러던 어느 날 순댓국집 간판이 붙었는데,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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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웬일이야? 어, 가게 이름 좀 봐요. 원조 썰할머니 순댓국이래요.
왜 또 이름도 똑같아?
아니 저래도 되는 거야? 우리 가게가 썰할머니 순댓국인데. 저희 가게 이름을 그대로 베낀 것도 모자라 앞에 원조까지 붙였더라고요.
어머. 와, 이건 진짜 너무했다.
와.
이건 아닌 것 같아 주인에게 한마디 하려고 그 집에 찾아갔죠.
와, 이게 뭐야 이거 상도도.
야, 여기 사장 누구야? 어? 가게 이름을 이따로 지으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잠시 후 주방에서 나온 사장의 얼굴을 확인하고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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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데?
헉! 아니, 몸 아파서 그만둔다더니 어, 언니가 여기서 왜 나와?
친언니?
왜? 나는 순댓국집 차리면 안 된다는 법이라도 있니?
십 년 동안 저와 함께 가족처럼 일한 주방 언니더라고요.
아, 주방 언니.
아니 그럼 애는 혼자 키우는 거야? 많이 힘들겠다.
아이, 그렇지 뭐. 대학 가고 싶다는데 입학금 내줄 돈도 없다.
아휴, 언니 그럼 내가 해줄게. 힘들면 언제든지 말해.
어, 대학 등록금도 줬구나.
홀로 아이를 키우며 어렵게 사는 주방 언니가 안쓰러워 이것저것 챙겨주며 친자매처럼 지냈는데 이렇게 배신하다니 치가 떨리더라고요.
너무했다.
아니 양심도 없이 우리 집 사 층에서 장사할 생각한 거야?
어, 사층이라니. 예, 나 허락받고 쓴 거야.
내가 허락한 적이 없는데 누구 허락을 받았다는 거야?
네 남편.
어? 뭐라고?
어?
아니 갑자기 그놈 얘기를 왜 꺼내?
어머, 자기 몰랐어? 나 그이랑 살림 합쳤잖아.
뭐라고?
어?
저보다 열 살이나 많은 주방 언니와 바람이 나서 이혼을 요구했던 거죠.
어머머머머머.
너무 놀라 멈춰있는데 익숙한 얼굴이 가게로 들어오더라고요.
아, 네가 왜 여기 있어?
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내 거 그대로 가져와서 장사하겠다는 거야? 내 딸이 지어준 가게 이름이랑 우리 엄마 비법으로?
야, 그게 왜 네 거야? 어? 내 지문도 있거든? 아, 그리고 내 전 장모님 비법이기도 하고 내 딸이기도 하잖아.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는 전 남편과의 대화가 통하지 않더라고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 심기일전에 맛으로 승부하려 했지만
아, 진짜 손님들 다 저기로 가네.
왜 절로 가?
아, 사장님, 저희 가격 낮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처럼?
아, 나 가격이 그렇구나.
하, 매, 매출이 반토막이 났네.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야? 계속 떨어지는 매출에 불안한 날들을 보내고 있던 어느 날, 이게 뭐야? 소득 신고가 실제와 다르다니.
응?
이혼 전에 남편이 돈을 빼돌렸던 거예요. 전 남편은 매출을 조작한 장부를 가지고 있었고 그걸 증거로 저희 가게를 신고한 거였죠.
와.
이야. 아, 뭐야? 아, 영업정지 아니고 벌금이래? 아, 진짜 난 영업정지 당하는 줄 알고 신고한 건데. 아.
애들 아빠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하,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고 떨어진 매출과 벌금 때문에 가게를 정리해야 했어요.
어, 어떡해.
아.
그나마 위안이 되는 건 얼마 후 전 남편 가게도 망했다는 겁니다.
어.
어.
저게 남편이야?
가게도 차지하고 싶고 바람도 피고 싶은 전 남친의 부질없는 욕심 때문에 이거 지금 너무 손해가 큰데 이거
저 인간이냐고.
아, 예.
어떻게 보셨어요?
아,
하, 이거 뭐 나올 프로가 안 되네요.
야, 이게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진만 빠지고. 야, 근데 저런 일들을 하다 보면은 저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많아요.
저런 경우가 많아요?
이 경우는 정말 특별한 케이스거든요.
아, 이거는 특별해요.
지금 일단은 상도도 없어. 앞집에다 장사를 차렸는데 그 주인이 남편과 바람이 난 주방 언니였다.
아.
이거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진짜 이거 진짜 둘 다 진짜 이건
쓰레기들, 인간 쓰레기들, 인간 쓰레기.
아니, 근데 제일 큰 게 이거예요. 아이는 지금 이 썰려분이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아빠라는 사람이 지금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난 거기가 제일 화가 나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한테도 뭐라고 얘기할 거야. 아니 그럼 아빠는 왜 저 주방 아줌마랑 저렇게 같이 있어? 이거 뭐라고 얘기할 건데.
그러니까 이혼할 때, 그러니까 이혼하기 전부터 전 남편이 아까 그 식당 그 바람난 분과 함께 식당을 차지할 계획을 계속 짜고 있었던 거. 아까
그지?
아니, 그러니까 이건 이거 이거는 어디까지나 썰려본의 추측인데 세 사람이 함께 일할 때부터 바람이 났고 장사가 잘 되니까 빼앗을 생각으로 레시피를 빼돌리고 장부까지 조작한 게 아닐까라고 의심을 하시더라고요.
장부 조작까지 한 거 보니까. 음.
KBS Joy.